시간이 없어 뉴스를 잘 못 보는 분들,
가정일이 바빠 뉴스를 잘 못 챙겨보시는 가정주부 여러분들,
일주일간의 지역 소식을 한방에 모아 전달해드리는 뉴스 세븐입니다.
뉴스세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유, 울린다.
예.
울려요. 야호!
호호호호호호.
빨리 따뜻한 계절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추운데 나도 너무 추워요. <laughs> 아침 식사 하셨습니까? 아침밥은 건강입니다. 이 캠페인은요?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니껴바이오 농업회사 법인이 함께합니다.
에이아이인 줄. <laughs> 아, 그래요? 아우, 너무 추워가지고 나 지금 감기 기운이 돌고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막 눈도 흐리멍텅하고.
음,
넌 왜 그렇게 초췌합니까?
그럴 땐 이제 퐁콩 한 잔 시원합니다.
그렇죠. 드셔야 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따뜻하게 따뜻한 물에 타서 한 잔, 시원하게 더울 때는 시원하게 얼음에 타서 한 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그래요.
<laughs>
이 뉴스는 전 연령 시청이 가능한 뉴스이기 때문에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구 경북 소식부터 전달해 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 년 대구 경북 관광의 해 아니겠습니까? 경북으로 놀러 오이소 오이소.
어서 어이서 어이서.
자, 이천이십 년 대구 경북 관광의 해는 대구 경북으로 놀러 오이소라는 구호와 함께 도지사와 스물세 명의 시장 군수님들이 모여서 대구 경북 관광의 해 성공 의지를 다졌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대구 경북 관광의 해, 우리가 뭐 하나 해야 되는데 그런 해, 우린 계속 잘해, 뭐든지 해.
네.
이게 바로 이천이십 년에 모든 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구 경북 관광 <laughs> 성공 결의 행사는 도문화체육관광국장인 이천이십 경북 관광 What is and how to how to 라는, 야, 너도 할 수 있어.
트, 트.
야, 나도. <laughs> 자, 그러면서 제목으로 경북 관광의 현주소, 정책 비전과 추진 전략, 그리고 주요 핵심 사업 등 대구 경북 성공 방안을 발표한 후에 도지사, 시장, 군수가 함께 모여서 퍼포먼스로 대구 경북의 해에 더욱더 멋지게 이뤄내자고 다짐을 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대구 경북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 경북에 오면 이런 거 이런 거 있다 한번 자랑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경북에 오면 뉴스세븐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뉴스세븐 저희는 대구 경북의 소식을 전달해드리고요.
수많은 문화유산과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 엄청 많습니다.
음. 많죠, 많죠, 많죠. 네.
그리고 역사 공부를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경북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고 올해 이천이십 년 더욱더 많은 분들이 대구, 경북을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대단한 곳이죠. 많이 오시고요.
웰컴 경북.
투 경북. 어, 올해 백일 회 전국체육대회 및 제사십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가 구미에서 열립니다.
와후!
어, 전국이에요, 전국.
어, 전국이야.
예.
백일 회. 응, 응.
백일 회. 작년에 서울에서 했죠? 백 회?
아, 그렇죠. 백 회.
네. 어, 경상북도는 십오 일 도청회의실에서 금년 시월 구미에서 개최되는 제백일 회 전국체육대회 및 제사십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 성공적인 추진을 위하여 개폐회식 연출 자문위원회를 가지고 자문위원들에게 위촉장을 수여했다고 합니다. 왜?
아, 고생하시라고 줘야죠.
저희는 왜 안 오죠, 이런 거?
우리도 열심히 할 수 있는데.
네, 잘할 수 있습니다. 어, 백일 회 경북체전은 제구십오 년 칠십육 회 포항, 이천육 년 팔십칠 회 김천에 이어서 십사 년 만에 경북에서 열리는 세 번째 대회로 제, 대한체육 새로운 백 년의 출발점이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매우 큰 대회라고 합니다.
음.
네, 어, 강성조, 강성조 경상북도 행정부지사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네요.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잘 말씀하셨습니다. 예, 각 분야에서 최고의 연출, 최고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연출 자문진들하고 그분들의 식견과 감각이 더해지면 이번 대회가 경북의 열정을 대회 내적으로 널리 알리고 도민들에게 활력과 자신감을 불어넣는 멋진 대회가 되, 될 것이라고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 당부드렸습니다.
아, 그렇죠. 음. 그렇죠. 이게 그냥 무작정 전국체육대회를 연다고 아, 잘 되겠지 하는 거는 절대 이런 마음을 가져서는 안 돼요.
음. 네.
시민과 도민이 모두가 하나가 돼서 경북에서 백일 회 개최되는, 그리고 사십 회 개최되는 이 체육대회에 온 열정을 심고 같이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럼요.
어? 위원들만 준비할? 아닙니다. 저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느냐? 주변을 항상 내 집 앞을 깨끗하게, 그리고 내가 어떠한 말로써 우리 지역을 홍보할 수 있는 지식적인 모습들까지 갖추고 있어야 그 선수들이 경북에 왔을 때 어, 여기 거기는 어디로 가요? 아, 전국대회지. 그렇지. 거기는 어디로 갑니까? 라고 했을 때 어?
네.
충분히 알려줄 수 있고 많은 분들이 공감대를 형성해서 야, 구미에 갔더니 야, 주민들이 너무 친절하고 음식도 맛있고 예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해야 경북의 이미지가 조금 더 발전이 되고 대구 경북 관광의 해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자, 그리고 다음 소식. 야, 우리 옆 동네, 옆 동네. 네?
요, 요, 바로 여기.
바로 영주시.
네.
올림픽 축구대표팀이 요즘에 삼 전 전승으로 팔 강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어, 전승, 전승. 전승. 네.
네, 여기에 맹성웅 선수가 있습니다.
오.
맹성웅 선수 미드필더거든요.
네.
이 친구가요, 바로 영주 출신 선수입니다.
아, 영주.
자, 영주 출신인 맹성웅 선수가 이천이십 아시아 축구연맹 유 이십삼 under, under, under 이십삼 챔피언에서 팔 강 진출의 일 등 공신으로 활약을 하고 고향 영주가 난리 난리 난리가 났다는 거 아닙니까?
음, 언더. 음. 음, 요. 그냥 막 그냥, 예.
어, 막 그냥 여기저기로 맹 맹 맹 맹 맹 맹 맹 맹 난리가 났다는 겁니다. 자, 도쿄올림픽 남자 축구 아시아 최종 예선을 겸, 최종 예선을 겸한 이번 대회에서 맹 선수는 경기마다 맹 선발로 나왔고요.
네.
<laughs> 맹 활약을 하면서 멋진 경기력을 선보여서 숨은 일 등 공신 역할을 톡톡히 했다고 합니다. 거기서 맹성웅 씨 아버지가, 아니 맹성웅 아버지 맹진호 씨님께서, 아니 왜 이래, 맹 선생님께서 우리 선수들이 큰 대회에서도 긴장하지 않고 훌륭한 경기력을 발휘하고 있어 대견스럽습니다.
네.
특히 성웅이가 돌아오면 수고했다, 고맙다라는 말과 함께 꼭 안아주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한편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요, 오는 십오일, 아우, 십오일 일요일이에요. 어저께네요. 자, <laughs> 십오일 일곱 시, 저녁 일곱 시 십오 분, 한국 시간 일곱 시 십오 분 축구 경기를 거기 얘네 그거 아니니? 요르단, 요르단이랑 펼칠, 펼쳤어요. 근데 우린 경기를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왜? 우린 지금 찍고 있는 날이 그 전날이거든요. <laughs> 자, 팔 강, 아, 그리고 팔 강전 이렇게 하고 십팔, 십구일, 그리고 준결승 이십일, 결승은 이십오일로 각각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야, 이겼겠죠?
네.
이겼을 거예요.
네.
어젯밤에 재미있게 보셨죠?
<laughs>
우리 맹 선수의 활약이 맹 좋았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우리 지역의 운동선수 멋지고 대견합니다. 박수 한번 드릴게요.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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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자, 다음 소식.
사기, 찾기, 먹기, 잇기, 웃기, 누리기.
뭐야?
좋은 경북을 함께 만들어보자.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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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기, 찾기, 먹기, 잇기, 웃기, 누리기.
사기, 찾기, 먹기, 잇기, 웃기, 누리기까지.
네.
야하.
네. 어, 이번 이천이십 년 민선 칠 기 들어, 들어서면서 지역을 살리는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해 역점 추진한 관광서비스 시설 환경 개선과 관광진흥기금 등 뭐 사업의 효율성을 높이고 지역이 주, 지역 주민들이 체험 관광을 직접 이끌어가는 관광 구조를 마련하고, 이제 기존에 시행한 관광두레, 관광벤처기업, 관광 호스트, 육성 사업자들을 상승 궤도에 올린다는 그런 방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음. 와우.
예, 우리 또 이철우 도지사님은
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똑같이.
야, 그러면 도지사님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한 번도 안 들어봤어요.
야, 나도.
그죠?
어, 그래.
한번 뵀으면 좋겠어요, 도지사님.
아, 좀 뵙고 싶습니다.
저희가 도청에 가서 뉴스를 찍을 수 있습니다.
찍었었는데 여름에 안 오셨어요.
네. 안 오셨더라고요.
자, 나 오늘 이철우 지사님 상도 받고 왔는데.
네. 아, 맞네.
어.
응.
상 받았어요, 나.
네.
표창장. <laughs> 그렇죠.
예, 도지사님은 이제 경북의 강점인 역사문화, 생태자원하고 대구의 산업문화 도시를 잘 엮어서 다양한 체험을 통한 힐링, 웰빙을 추구하는 현대인들의 여행 트렌드 맞춤 관광 콘텐츠를 마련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음.
예.
이야, 괜찮은데 이거? 음.
근데 그동안 추진해온 사업을 이제 이천이십 년에 굴뚝 없는 관광산업을 부흥시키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올해가 아까 앞에 말씀드렸듯이 대구 경북 관광의 해니까 더욱더 하나가 되어 상상의 accelerate가 되어
음, 음, 음. 음. 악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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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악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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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이거.
악셀 <laughs> 악셀, 네. 흔히 말하는 악셀. <laughs> 세계인들에게 숨은 진주와도 같은 매력 있는 관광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좋은 게 사기라는 거, 첫 번째 사기라는 거는 우리 지역에 왔으면 지역에 특성 있는 물건들 사기가 될 것 같고요.
Buy,
그렇죠? 어, buy. 찾기.
find.
그렇죠. 찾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숨은 곳곳에 보물들이 많잖아요. 보물을 찾고 먹는 거는 지역의 명물들이 기가 막힌 것들 많잖아요.
음. 아, 많죠.
먹을 거 많고.
먹을 거 많죠.
이끼 같은 경우에는 그 시대와 지금 시대를 이으면서 역사의 상생 같은 느낌? 왜? 그 역사를 공부하고 이어가고 이런 것들 현 시대까지, 그리고 지금의 이 유물들을 우리 자손까지도 끝까지 이어갈 수 있게끔 이런 이끼가 되는 것 같고, 오면은 웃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렇죠.
웃기. 음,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관광객들은 누리기만 하면 된다는 거.
좋으니까 웃죠. 누리는 거. 어.
경북으로 오시면 정말 좋은 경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시고요. 오시면 저희를 꼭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동에 있습니다. 그래서 안동 소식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국민기초생활보장사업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중위 등록 및 생계급여 수급자 선정 기준이 전년보다 이 점 구사 퍼센트 인상돼서 올해는 더 많은 시민이 늘어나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네. 네.
어, 또한 생계주거 교육급여의 경우 근로연령층 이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 그리고 수급권자의 근로사업 소득공제율이 삼십 퍼센트까지 적용이 되고요. 중소도시에 아울러서 우리 그, 그 저소득계층 그분들의 생계 지원을 위해서 오만 구십 원 정부 약국 이십 킬로그램 한 포를 기초수급자에게 어, 사천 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생계 의료 급여 수급자, 그렇죠. 이분들의 기초수급자. 아니야, 그냥 우리 이웃!
네.
어, 그냥 이웃에게 <laughs> 이웃에게 사천 원에, 그리고 차상위 계층인 경우에는 이만 원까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 이웃들에게. 자, 우리 안동시 관계자는 이렇게 이 사업을 펼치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생활 환경에 어려운 저소득층 대한 사회복지 서비스 지원 확대를 통해 생계 안정을 도모하고 삶의 질을 향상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많은 분들에게 더 많은 지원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전년도보다 충분히 많이 올라갔어요.
네, 올라갔죠.
우리, 우리 민선 칠기 들어오면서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노력해 주신 결과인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도려, 더 노력을 해주셔서 많은 분들이 더욱더 어, 아래 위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아랫집 윗집 사이에 울타리는 없지만 기쁜 일 슬픈 일 모두 내일처럼 여기고 서로서로 도와가며 한 집처럼 지내자. 그죠?
<laughs> 네.
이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기억하신다면 조금 더 이웃에게 다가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공직자 여러분, 올리느냐 고생 많으셨어요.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 다음요.
예.
야, 가시다.
안동사과, 안동산약, 안동마, 농산물 브랜드상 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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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랜드 파리, let's party, go party.
어해. 오, 브랜드 파티. 아, 야. 어.
안동사과하고 안동산약이 이공이공 소비자가 뽑은 가장 신뢰하는 브랜드 대상을 또 받았습니다.
어. 또 받았어.
자꾸 받습니다.
계속 받아.
예.
휩쓸겠구만 아주 그냥. 어.
이게 어, 지난 십사일 이공이공 한국 소비자 만족지수 일 위 수상에 이어서 또 한 번 영예를 안았는데 십육일 서울 힐튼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네.
안동사과하고 안동마가 농산물 브랜드 수상 이 년 연속 수상을 이뤄내면서 사과하고 마는 안동이 최고임을 한 번 더 입증하는 그런 자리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어. 이야, 이 년 연속. 괜찮은 거예요. 우리가 사과를 정말 잘 자주 먹고 마도 자주 먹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랬을 때 이 맛 그리고 이 건강한 식품들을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데 그분들이 안동 와서 경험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거고, 그렇죠?
음. 그렇죠.
오신다면 만약에 안동을 방문하셔서 저희에게 연락을 주신다면 저희가 안동 사과를 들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떻게 올해 멘트처럼 안동 사과를 이공이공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미안. 안동사과를 이공이공 나갈게요. 자, 안동시 국비 도비를 위해서 안간힘 신규 아이템 발굴 간담회 등 보고회를 통해서 발굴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음.
안동시가 내년도 국도비를 위, 확보하기 위해서 시동을 걸었다고 합니다. 어, 시는 이달 십칠일 팀장급 간담회를 열고 그리고 신규 아이템 발굴 기법 등 공유한 후에 올 사월까지 세 차례에 걸쳐 보고회를 통해서 다양한 사업들을 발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지금 뉴스에 나오겠지만 많은 분들이 새로운 사업 무엇을 하면 지역이 발전을 할까라는 머리를 많이 이공이공 계세요.
네.
<laughs> 그죠? 그분들께서 조금 더 넓은 시선으로 충분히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보강을 한다면 더 좋은 사업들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더 잘 되겠죠?
어, 저희가 요즘에 그래요. 대도시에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대도시에. 대도시에 갔을 경우에는 일단 작은 행사라 해도 확실하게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뭐냐 하면 우리 지역에서 어, 특별하게 하는 뭐 플리마켓이라든지 비축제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신경을 쓴다면 조금 더 신경을 쓰고 가장 좋은 예선책은 환경을 행사장처럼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
네. 음. 네.
환경을.
음, 환경을.
멀리서 봐도 어 저기에 뭐 하나보다 밤이건 낮이건. 그렇다고 그게 막 뭐 큰 풍선을 띄워놓고 일을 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네.
충분한 요즘은 에스엔에스 홍보가 충분히 중요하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올 수 있게끔 만든다면 제일 중요한 거 있잖아요. 주차장 확보.
네, 주차장. 지금은 주차장.
주차장 확보. 어, 우리 지역에서도 지금 그렇지 않아도 월영교나 이쪽 댐에서는 주차장을 확보를 해놓고 지금 공사에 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런 분들, 그런 곳에서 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적극적인 참여를 또 해주셔야 되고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A부터 Z까지 어떻게 이야기를 할 줄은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이 내 것처럼 해주신다면 그 행사가 제일 좋은 행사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아이템, 뭐 지금 뭐 공장도 들어오고 대기업도 들어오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음, 거기에 따른 또 다른 안 좋은 단점도 있잖아요.
네. 네.
환경에 대한 문제. 환경에 대한 문제. 우리 봉화에는 지금 땡땡땡 그 잼땡 면땡 있잖아요.
네, 네, 네,
우리 낙동강을 위협하는 땡땡 똥 뭐 그거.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처음에는 좋았어요. 일거리를 창출하고 환경이 나빠질지 몰랐고 충분한 등록과 허가를 다 받았다고 했으니까. 근데 이게 세월이 지나면서 달라지는 거거든요.
네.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근데 나중에 어? 이 장비들이 노후가 되고 어떻게 됐어. 그럼 녹물이 나가고 뭐 어떻게 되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건데. 계속적인 내 것처럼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
할 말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오늘. <laughs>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우리 김남두 기획예산실장님께서는 열악한 환경의 재정을 고려할 때 국가 투자 예산 확보가 최대 현안이자 안동의 미래를 좌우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문화산업의 백신, 바이오, 대마, 신소재 산업 등 지역의 특산산업, 에이아이 등에 융합해서 사 차 산업혁명을 시대에 맞는 아이템을 발굴하는 등 국가 발-, 지역 발전에 이끌 수 있는 다양한 신규 사업을 발굴하고 국가 예산을 확보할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노력하시는 분들에게 우리가 부응해야 됩니다.
예.
많은 분들이 적극적인 참여로 우리 지역을 내 거니까 내 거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발굴 발전시켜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혈압이 올라가지고. <laughs> 자, 다음 뉴스 전달해 드릴게요.
열심히 잘 해주셨죠?
네.
야, 요새 유튜버 혹시 그 잇섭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아, 민섭은 알아요.
어, 민섭.
아, 내가 민섭이고? 아, 예.
잇섭이라고 이제 저 안동에서 유튜브, 안동에서 활동을 하시는 유튜버인데, 이제 그분은 이제 뭐 리뷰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음. 아, 리뷰.
전자제품, 전기제품 리뷰 많이 하시는 분들 또 좋은 일 또 하나 하셨어요.
음.
이십육 일이면 지난달이죠?
아, 지난달이죠.
작년이죠?
예, 작년에.
작년에 한 걸 왜, 어, 작년에, 네, 작년에 이제 이십육 일 오후쯤에 이제 안동소방서에서 소화기 기증식을 또 이렇게 해주셨다고 합니다.
어. 음. 음. 음.
네, 잇섭 본명이 황용섭 씨, 구독자 백십오만 명.
아야,
아, 부럽다.
부럽다.
부럽다. 네, 이분이 또 이제 또 받은 사랑을 이제 지역민들한테 베풀고자 하는 그런 뜻의 일환으로 소화기 사백팔십오 개 한 팔백만 원 정도 기증을 하셨다고 합니다.
진짜 부럽다. 음. 와우.
네, 어, 이 앞으로도 이제 매년 지속적으로 주택 화사, 화재 시설, 소방용품을 많이 기부하겠다는 의사를 또 밝히셨는데, 네, 이 소화기는 일월부터 저희 이제 이웃분들,
음. 음. 그래서 지금 뉴스를 내드리는 거예요.
네,
일월부터 발급을 해드리기 때문에.
네, 저희 이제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및 화재 취약계층 사백칠 명에게 보급할 예정이고요.
어. 음.
또 우리 소방서장님이 감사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소방서장님처럼 해봐.
소방서장님처럼, 소방, 소방서장님은 어떻게 말씀하세요?
시민의 안전을 위해 기꺼이 소화기를 기증한 유튜버 이섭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며 기증물품 화약 치 <laughs> 미안해 화약지 계층에게 정성껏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충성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예, <laughs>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백만이 되면, 백만이 뭐야? 우리 한 삼십만만 돼도 기부 많이 하고 다녔다.
삼십만 되면 내 일 인당 만 원씩 돌릴게요, 내가. <laughs> 진짜. 자, 이어서 이 소식도 한 번 더 전달해 주세요.
네, 또 좋은 소식이에요.
네.
이거를 한번 작년에 이 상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대한민국 대표 과일 선발대회 최우수 영예를 받은 도산면 이, 이호창 씨.
네.
이호창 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야, 대단하신 분이에요.
왜냐하면 이분이 이것뿐만 아니고 뭐 선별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상을 또 받으셨어요. 그래가지고 두 개를 받으셔가지고 우리 지역에 이런 분들이 있다는 거 꼭 알아주셔야 된다는 거.
엄청 많이 받으셨죠, 이분. 네.
그리고 우리 안동에 있는 하나의 뭐 태권도에서 태권도 학원에서 어, 수련생들이 엄청난 일을 했습니다.
네. 네. 수련생들, 학생들이잖아, 학생들.
학생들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학생들이 엄청난 일을 해놨습니다.
네.
안동시 강남동에 소재한 정상태권도는 새해를 맞아 불우이웃을 돕기 위해서 강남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여 라면, 커피, 과자 등 식료품 스물아홉 박스를 기탁했다고 합니다.
음. 어머나.
이 물품은요, 지난해 십일월부터 정상태권도 수련생들이 라면을 먹을 때마다 잊지 않고 한 번씩 모아놓은 것을 지역 식당업체의 후원으로 같이 마련을 했다가요.
음.
우리 수련생들이 애정을 담아서 그 안에 손수 자기 이름도 적고 우리 또 또래 친구들이 먹을 거다 보니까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서 우리 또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음.
우리 엄상경 정상태권도 관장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야, 이거는 상경형 흉내를 내야 되는데, 자, 아이들이 자신의 뿐만 아 이거 아닌데. <laughs> 네, 관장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이들이 자신뿐만 아니라 어려운 이웃들을 먼저 생각해 주어서 매우 뿌듯합니다. 앞으로도 작은 마음이지만 뜻깊은 나눔 활동을 계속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라고 선행의 뜻을 밝혀주셨습니다. 실제로 정상태권도는요, 소외계층을 위해서 이천십육 년부터 매해 꾸준히 생필품을 기탁해왔고, 그리고 우리 동네, 정상동 동네를 위해서 지역 문화공연, 그러고 나서 같이 영화도 보고 라면 문화제 이런 것들을 열어주시면서 지역 문화 예술 활동에도 계속 기여를 해주고 계시는 곳이에요.
아. 음. 음. 오, 야.
이렇게 또 감사한 마음을 우리 유수덕 강남 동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한 마음이니까 감동을 받으셨겠죠.
네.
잊지 않고 꾸준히 후원해 주시는 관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어린 나이에 이웃을 생각하는 아이들이 마음이 매우 기특합니다. 기탁한 물품은 지역의 이웃들에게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잘 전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laughs>
자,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함께하면서 우리 지역을 더욱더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발전시켜주시면서 빛을 못 보는 분들에게도 빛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우리 이웃 천사들이 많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어, 잊으면 안 되는 분들 꽤 많고요.
네.
그리고 우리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들 더욱더 많고요.
그렇죠.
자, 저희 또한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대구 경북 방문의 해, 저희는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빠밤.
여러분들께서 너네 뭐 해라 댓글로 달아주시면 <laughs> 어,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뉴스 때부터는요, 저희 유명 인사를 초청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어...
뭐 많은 유명 인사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한 분 한 분 모셔가지고 저희 경북 소식을 같이 전달해드리는 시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뭐 아, 설이네.
설이에요, 이제 이번 주. 네, 까치까치 설날은 오늘이죠.
아, 어저께고요. 어, 오늘이고 오늘이네.
어저께고요. 우리로 설날은 오늘이네요.
자, 설날 떡국 많이 드시고요. 두 그릇 먹으면 나이 두 살 먹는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laughs>
설 연휴인데 푹 쉬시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하시고 싶은 일 모두 다 잘 되시고 쥐처럼 모두 열심히 일해서 복 받으시고요.
네.
<laughs>
제일 중요한 거, 어디 먼 길 가실 때 안전운전 하세요.
네, 안전이 항상 최고입니다.
안전운전. 안전운전, 죄송합니다. 오지명이었습니다. <laughs> 자, 안전운전 하시고요. 많은 분들이 뉴스 세븐을 그, 보는 그날까지 저희는 일주일간의 지역 소식을 한 방에 모아 전달해드리는 뉴스 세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사랑이 됩니다.
눌러라, 눌러, 이제 만 원, 너, 이제 눌러.